아직 학과도 못 정하면 어떡해. 입시가 코앞인데.
다들 정한 것 같은데. 나 진짜 모르겠다. 야, 너 어디 있을 거야? 아직 안 정했지?
아니, 정했어.
뭐? 너 원래 하고 싶은 거 완전 없었잖아.
내가 어제 꿈을 꿨거든? 공부하다가 잠깐 잠에 들었는데
또 잤어?
일어나 보니까 완전 새로운 곳인 거야.
새로운 곳?
응, 뭐든 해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해야 되나?
예를 들어?
너 뇌 제대로 본 적 있어? 인간의 뇌는 우주에서 가장 신비롭고 복잡한 존재래.
우와, 신기하다.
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궁금하지 않아?
엠비티아이 그런 느낌?
그것보다 훨씬 자세하게 심리학이랑 기술을 합쳐서 앱 같은 디지털 기반 서비스도 만들 수 있대.
나도 써보고 싶다.
아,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기억하고 인식하는지도 배웠어.
오, 그럼 나 이번 시험 일 등 할 수 있는 건가?
<laughs> 그건 좀 어렵지 않을까?
쳇, 난 가망이 없는 건가?
같이 배우면 더 강해지는 느낌. 뭔지 알지?
완전 내가 상상한 대학 생활인데?
그러니까 꿈에서 깨기 싫더라고.
너 좀 달라 보인다? 그래서 거기가 대체 어디냐고.
거기가 어디냐면 인간을 이해하는 가장 과학적인 방법. 서울여자대학교 심리인지과학학부.